혹시 저희한테 뭔가 보이시나요?
너 요새 잠 못 자지?
그걸 어떡해.
넌 딱 보니 대머리 되게 생겼구만.
맞아요. 저희 어떡해요? 큰일 난 거예요?
조상님이 노하셨어. 이러다고 근화가 닥칠 것이야.
뭐든 할게요. 저 좀 도와주세요. 네?
정성이 부족해. 정성이 부족해.
이 정도면 될까요?
아직 조금 부족한데.
근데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?
아, 아니 이, 이, 이게 말이야.
이게 무슨 장난해요?
근데 이게 뭔데요?
아, 이게 젠톡이라고. 요즘엔 부적보다 젠톡이 더 용해.
디엔에이 기반 건강체질 정보부터 수면 스트레스, 탈모까지 내 몸을 정확히 아는 디엔에이 검사 젠톡.
나도 젠톡 받고 싶어.
살아생전에 안 하고 뭐 있어.
왜 혼잣말 하세요?
나에게 주는 선물, 젠톡.